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다이노파워즈 메타봇 로카입니다. 자, 이전 리뷰에서 이 주인공격인 메타봇 파이로를 먼저 소개드렸었죠. 자, 이번엔 그 두 번째로 메타봇 로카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자, 파이로와 마찬가지로 이 다이노 파워즈에 등장하는 메카로 이 robot 형태와 vehicle 형태 그리고 공룡 헤드가 들어있는 구성이라고 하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로카의 탱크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정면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전형적인 탱크 같은 모습이죠. 자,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독특한데 일단 일반적인 그 현실에 있는 탱크보다는 좀 더 SF스러우면서도 재해석이 많이 된, 그리고 좀 더 완구에 가까운 그런 탱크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이렇게 캐터필러가 이제 몰딩으로 표현되어 있고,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바퀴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몰딩도 상당히 잘 들어가 있는데 아래쪽 몰딩은 상당히 잘 들어가 있고 위쪽은 조금 몰딩이 없다고 그래야 될까요? 네. 하단에 비해서는 조금 심심한 편입니다. 자, 뒤쪽에 이런 식으로 장식도 있고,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포대가 있는데 참고로 포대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여주기도 합니다. 위아래로 움직이기도 하고, 이쪽 위쪽에 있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회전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탱크 포신이 이렇게 회전이 돼야 그나마 좀 볼만한 그런 형태가 나오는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 예전에 이제 그 영화 어벤져스 이제 시리즈 중 하나인 퍼스트 어벤져, 네, 캡틴 아메리카가 가장 처음에 나왔던 퍼스트 어벤져에 나오는 그 하이드라 탱크, 하이드라 탱크 같은 느낌도 듭니다. 특히 이런 부분, 마치 이 부분이 일반적인 탱크가 아니라 약간 레일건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레일건 혹은 약간 에너지포가 나오는 그런 형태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SF스러운 느낌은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아요. 여튼 색상은 지금 이 화면상으로는 조금 더 진하게 나오긴 하는데 실제 색상은 조금 더 연한 하늘색입니다. 네, 하늘색인데 사실 여지껏 그 탱크로 변하는 캐릭터들 대부분이 초록색, 국방색 아니면은 회색 계열이었는데 이렇게 파란색 탱크를 보니까 좀 또 감회가 새롭네요. 이러니까 확실히 SF 아니면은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이 탱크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참고로 이렇게 공룡 헤드도 역시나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번엔 보면은 안킬로사우루스 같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이 공룡 헤드를 끼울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공룡 헤드를 vehicle 상태에서는 어떻게 끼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분실하지 않으려면 위쪽에 끼워야 되나요? <laughs> 여기도 딱히 들어가진 않고 뭐 안킬로사우루스의 머리는 그냥 네, robot 모드 상태일 때만 합칠 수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여기에 조인트 하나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꽂아줬으면은 생각보다 더 독특한 그런 형태가 되겠죠. 하지만 네, 따로 조합되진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vehicle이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vehicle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robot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메타봇 로카 robot 모드로 변신! 자, 먼저 아래쪽에 하반신부터 변형을 시켜줄 텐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옆쪽에 이렇게 탱크 캐터필러가 있죠. 이 옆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이렇게 조인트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양쪽 다 이런 식으로 일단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앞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라쳇 관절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분리시키고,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힌지가 하나 있죠. 이 힌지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회전을 시켜준 다음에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를 한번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은 다음에 자, 보시면 아까 이 조인트는 이제 여기에 연결이 됩니다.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결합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힌지가 있죠. 이 힌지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여기 양쪽에 조인트가 있죠. 이 부분에다가 결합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접히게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 부분을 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시고, 자, 여기네요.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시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래쪽, 위쪽이죠. 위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 부분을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서 펼쳐준 다음에 자, 그리고 여기 이쪽 힌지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접어주고 안쪽에 있는 이 조인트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는데, 자, 앞쪽으로 돌아와서 아래쪽에 있는 요 부분이 이제 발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꺾어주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돌기가 있거든요. 이 돌기가 스토퍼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꺾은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스토퍼가 넘어가도록, 자, 여기도 이렇게 스토퍼가 넘어가도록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완벽하게 땅에 섰죠. 네, 이 상태에서 잠깐 위쪽으로 이제 가시고요.
위쪽 변형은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포신이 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자, 일단은 이 기준 여기를 일단 뭐 빼는 방향은 상관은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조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포신은 잠깐 분리를 시켜주시고, 자, 그리고 양쪽에 이 부분, 자, 여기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 부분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뒤쪽으로 떼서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지금 안쪽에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한 다음에 팔을 꺾어주고 핀 다음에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펴서 쭉 펴주고 돌려주면은 그 양쪽의 팔이 이렇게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 부분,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시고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상태 보시면은 여기 하고 여기 이 부분에 조인트가 있죠. 양쪽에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겹쳐 주시고요. 그리고 얼굴을 바깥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안킬로 헤드가 아니죠. <laughs> 요 캐논을 옆쪽 이쪽에다가 고정을 시켜주면은, 자, 이렇게 메타봇 로카의 robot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굉장히 길쭉해요, 일단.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 캐논이 왼쪽에 있어야 되네요. 네. <laughs> 공식 설정상 왼손잡이인가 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시 결합을 시켜 주어서, 자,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자, 정면은 이렇게 나와줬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 정도로 나와줬습니다. 등짐이 거의 없죠. 자, 뒤쪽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일단 등짐이 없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일단 이 탱크 모드일 때와는 다르게, 자, 이렇게 robot 모드를 보면은 굉장히 늘씬하고 길쭉한 모습입니다. 네. 사실 이 탱크 형태만 본다면은 기본적으로 이 robot 모드도 좀 굉장히 묵직하고 듬직한 약간 덩치가 있는 그런 스타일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상당히 날렵하고 샤프해 보입니다. 다리 쪽이야 뭐 이런 식으로 양쪽에 캐터필러 장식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뭐 다리가 엄청 두껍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굉장히 날렵해 보이죠. 그건 이제 상체나 이 팔 부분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날렵해 보입니다. 네, 요건 되게 신기한데 약간 이 뭔가 vehicle 상태일 때와 robot 상태일 때의 그 갭 차이, 그 갭 차이에서 오는 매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전체적으로 프로포션도 나쁘지 않고 상당히 멋들어진 형태예요. 자, 뒤쪽도 보면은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등짐이 거의 없다 수준이거든요. 여기 이 부분은 사실 뭐 일반적인 백팩이라든가 부스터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뒤쪽도 뭐 딱히 골다공증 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죠. 이 그 다리가 들어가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 제외하고는 살짝 이 다리 자체가 좀 얇다 정도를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네. 하지만 이 얇은 다리를 양쪽에 있는 요 캐터필러 커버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그러니까 비율적으로도 어느 정도 조금 잘 맞춰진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 상당히 신기합니다. 상체 디테일은 생각보다 심심하면서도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문양도 있고 도색도 다 돼 있고, 그리고 요 가슴팍에다가는 자, 첫 번째 소개드렸던 파이로와 마찬가지로 이 공룡 헤드를 이쪽에다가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소리가 나도록 끼워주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장착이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파이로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다라고 할까요? 네. 파이로는 워낙에 그 기본 외장 자체가 좀 복잡하고 엣지가 많이 있다, 약간 엣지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게 맞겠죠? 네. <laughs> 그런 형태다 보니까 이 공룡 머리가 툭 튀어나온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안 어울렸는데, 로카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그냥 이 상태가 원본 상태인 것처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다만 안쪽에 있는 요런 그 도색이라든가 패턴 무늬를 좀 가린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자연스럽죠. 그리고 얼굴도 꽤나 심플하면서도 잘생긴 편인데, 자, 이렇게 보면은 일단 되게 다부진 형태의 얼굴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단 요런 식으로 지금 옆쪽에 이렇게 뿔이 달려있거든요. 이 뿔 부분은 전부 다 클리어 파츠입니다. 얼굴이 생각보다 조금 단순하면서도 일단 기본적인 이 메카의 얼굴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네. <laughs> 가장 자주 쓰이는 잘생긴 얼굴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일명 제타페이스라 그러죠. 예, 제타페이스스러운 모습에다가 샤프한 눈 표정까지. 네, 이 정도면은 얼굴은 합격점입니다. 특히나 이 얼굴 크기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몸체가 조금 더 이제 덩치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네, 아주 신기한 사이즈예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는 축관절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360도 회전이 되고요. 자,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식으로 라쳇 들리시죠? 네, 이렇게 360도 회전이 가능한 라쳇 관절로 이루어져 있고, 자, 팔은 옆쪽으로는 네, 요 정도까지 더 딱 여기 이 부분에서 걸립니다. 파이로는 위쪽으로 거의 못 올렸는데 로카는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네요. 그리고 여기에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팔꿈치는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정직한 90도 정도로 꺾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자, 그리고 허리는 앞뒤로 움직이는 기믹은 없지만 좌우로도 움직이는 기믹은 없습니다. <laughs> 여기가 아까 포신 부분이 어디였는지 까먹었는데, 네, 어쨌든 그 탱크의 포신 부분이 움직여가지고 얘도 당연히 움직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움직이진 않네요. 자, 그리고 고관절, 일단 스커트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여기에 살짝 걸려가지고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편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오히려 뒤쪽이 더 많이 올라가네요. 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자, 요 정도까지 옆쪽으로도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사실 한 클릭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좀 걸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런 식으로 관절은 없습니다. 지금 이쪽 축관절이 있을 법한 디자인이지만 축관절은 없고요. 자, 그리고 무릎은 네. <laughs> 완전 접힘이 가능합니다. 이게 변신 기믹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무릎이고요. 그리고 발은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위아래로 살짝살짝 움직여줄 수는 있는데 요거는 사실 변신 기믹 때문에 들어간 그런 가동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역시나 국산 완구답게 상당히 거대한 편입니다. 자, 지금까지 다이노 파워즈 메타봇 로카 리뷰였습니다. 자, vehicle 상태와 robot 상태일 때 차이가 의외로 많이 나는 캐릭터였는데요. 그만큼 각각의 매력에 있어서 이 듬직한 모습을 원한다면 탱크 상태로, 자, 그리고 늘씬한 robot 상태로 원한다면 그대로 robot 형태로 둬도 될 법하네요. 자, 이렇게 메타봇 2종의 robot을 설명드려 봤는데요. 자, 이후에도 계속해서 나머지 2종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